그래, 십 연차에 나올 리가 없지. 오! 싸우리! 와, 두 번째.
試練が怖いと。
싸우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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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, 아니, 응. 어! 싸우리! 싸우리! 어, 아닌데? 아니, 뭐야. 천장 쳐도 이득이라고? 아, 뭔 소리야. 캐릭터 두 개인데 뭔 천장 쳐도 이득이야. 어, 두 개 나왔다.
ごきげんよ
싸우리요!
う。やあやあ。
야, 야!
あいたい一 日になりそうだ。
제발 스킵하면 바로 떠? 오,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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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! 이거거든! 와, 씨, 미쳤다. 아니, 그 개잘 떴는데? 이 정도면은. 아니, 진짜 미쳤네. 천장 치면은 손해예요, 손해. 지금 떠야지. 제발, 가자. 히오리 가자. 수요리! 수요리!
こんにちは、先生。
히오리를 바랬는데. 오이? 뭐야, 이거? 와, 지, 아니, 어머야, 왜? 야, 이거 진짜 패스야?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る。
세 개 안에 뜨나?
うんだ。あ、結局見つかっちまったか。
아! 너 왜 나와?
怪我をされか？
아, 제발.
私。
수요리, 수요리, 수요리!
あなたが先生か。任務 なら私に任 せて。
쓰잘데기 없는 애 두 명이나 나왔다.
내가 저거 당해봐서 아는 게 개같음 크크.
어? 선생님, 아직, 아직 끝이 아닌데, 이 사람은? 세 번째.
実現 委員羽 エスアールピー特殊学 ご指示を。
일반 가차인데 패스처럼 나와. 아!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이제 안 나올까? 야, 아직까지 티켓이거든?
よろしくお 願いします、先生。
어, 여기까지 딱 티켓이다. 응? 미쳤다. 수요리. 어? 두 개? 아니, 진짜 미쳤는데? 에?
結局来てしまいました。
내 녀석을 찾아내서 없애버리겠다.
야, 진, 야, 이거, 아니, 이건 진짜 사기쳤다.
海、幸 せです。
아니, 진짜 이건 사기야.
任務の 延長ですね。
무료형 플러스 티켓으로 다 먹은.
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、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。
<laughs> 야, 이거 역대급이네. <laughs> 사성 스타트. 어, 미쳤다. 넌 평생 브라해라. 평생 브라 할 상이었네. 야, 사백 천장 쳤는데 해맑게 가차해주세요. 나한테 이러고 있잖아. <laughs> 사백 연차 아저씨 퇴퇴하고 다시 할 마인드. <laughs>